오늘은 제가 제조동 제조실 지하 1층에서 10층까지가 제조인데 지하 1층하고 1층을 제외하면 앞쪽에 상가 때문에 3층에서 10층은 같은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램프 타고 올라오는 길부터 제조동을 제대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램프가 이제 2층에서 올라오는 램프예요. 이렇게 올라오면 다시 직진으로 올라가면 4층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이제 나는 3층에 업무가 있다 그러면 3층은 이쪽으로 빠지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빠져서 업무를 보면 되는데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이쪽으로 돌아 나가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보면 오른쪽에도 호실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왼쪽에도 호실이 있어요. 램프에 붙어서, 예. 램프 쪽에 붙어있는 이 호실은 안에 내측입니다. 중정 쪽에 붙어있는 호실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 있는 호실들은 이제 이 방향이 외부 방향인데 정면으로 보이는 방향이 1번 국도 쪽이고요. 저 끝쪽, 저 끝에가 정면에서 보면 왼쪽 병점 쪽 방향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 방향, 이쪽은 세마역 쪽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이제 3층에 올라오셔서 바로 오른쪽으로 보시면 하역장이 있어요. 네. 하역장이 이렇게 있는데 두 개 있죠. 왼쪽은 5톤, 그 다음에 오른쪽은 3톤입니다. 하중이 여기서 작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왼쪽이 중정에 붙어있는 호실들 내측 방향이고요. 오른쪽이 외부 방향입니다. 1번 국도 방향입니다. 자, 이렇게 와서 내 호실 앞에서 주차하고 짐 내리고 옮겨 들어가면 됩니다. 호실마다 문이 이렇게 두 개씩 돼 있어요. 오른쪽은 뭐 사람이 통행해도 되지만 주로 이제 짐을 나르고 왼쪽은 출입문입니다. 쭉 가볼게요. 층고는 실제 보시면 6m 아주 잘 지어놨습니다. 주차장도 실제 주차를 해보면 공간이 널찍해요. 주차 공간이. 그래서 전혀 불편하지 않게 주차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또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은 역시 중정 방향 안쪽에 이 중정 방향 호실도 중정 쪽으로는 창문이 있어서 해가 잘 들어옵니다. 교통약자 우선 주차 구역도 있고, 예, 이쪽 병점 방향, 서쪽 방향. 자, 보이는 정면은 이제 정면으로 바라보면 세마역 쪽입니다. 세마역 방향이고요. 왼쪽으로 볼게요. 왼쪽. 이쪽 내측 호실도 이렇게 앞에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지금 보이는 호실들이 건물 정면에서 봤을 때 바로 보이는 호실들이에요. 저 밖으로 창문이 나 있죠? 자, 이쪽으로 올라가면 이쪽에는 이제 11층부터 15층까지는 기숙사가 있어요. 제가 지금 현대프리미어캠퍼스 세마역 준공되고 입주 중인데 제조 중에 한 층을 3층을 통으로 지금 돌고 있는 중입니다. 대략 그 넓이나 규모, 높이 다 이걸 보시면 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3층에서 이를 보고 차량이 나오면 이렇게 돌아서 이쪽 왼쪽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이쪽 왼쪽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이쪽에 4층에서 내려오는 길이고요. 지금 보이는 이 호실들은 창고입니다. 도면 보면 램프에 바짝바짝 붙어있는 창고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서 아까 출발했던 그 지점으로 다시 왔습니다. 자, 여기 올라오는 길이죠. 2층에서 올라오고 이쪽으로 빠져서 볼일을 보고 혹은 4층, 5층으로 올라갈 때는 직진으로 올라가시면 되는 거예요. 오늘은 전체 규모를 한번 보여드렸고요. 이제 다음에는 옥상 정원, 또 기숙사, 그 다음에 상가 쪽도 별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